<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화요일 시장 브리핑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십일 시 십칠 분 지나고 있네요. 자, 아, 우리 증시 요즘에 너무 답답하죠. 네, 미증시는 아주 견조한 모습을 보이는 반면, 어, 우리 한국 증시는 정말, 어, 좀 오를만 하면은 빠지고, 네, 또 갑자기 또 에이치엘비 악재가 나오면서 빠지고, 그죠? 네, 빠지는 이유도 정말 제각각이고 정말로 쉽지가 않아요. 어, 글로벌 증시 상승률에서 거의 뭐 꼴등을 차지하고 있는 한국 증시, 한국 증시인데 정말 한숨만 나오죠. 음, 오늘도 역시나 하락을 했습니다. 예. 어, 코스닥 보시면 여기 보면 하락 종목 수가 구백삼십 개, 코스피는 오백팔십팔 개. 예. 상승한 종목들보다 하락 종목들이 훨씬 더 많죠. 음. 하락 종목 비율이 한 코스피 육십삼 퍼센트, 코스닥은 오십육 퍼센트. 예. 자, 원달러 환율은 사실 지난, 어, 사월 대비 원달러 환율이 많이 빠졌어요. 그죠? 예, 많이 하락을 해서, 어, 외국인들 수급이 좀 개선될, 음, 개선될 가능성이 좀 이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어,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모습은 없어요. 아쉽게도 말이죠. 원달러는 제가 여기 이 이십 주선 지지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좀 더, 근데 캔들 하나만 가지고서 지지받았다라고 하기 좀 그렇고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자, 국장 수급 오늘, 어, 외국인들이 코스피와 코스닥 둘 다 팔았는데, 어, 코스닥 쪽에서의 매도세가 지금 보시면은 이틀 연속 좀 감소를 하는 모습, 그죠? 네, 반면에 코스피는 매도세가 늘어났다. 그러니까 지난 오월 십칠일부터 어, 코스피의 대량 매도세가 나온 이후로 지금 삼 일 연속으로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글쎄 좀, 음, 주의 깊게 눈여겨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뭐든지 간에 연속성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연속성. 수급은 특히나 여러분. 왜 연속성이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주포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어떤 종목이 너무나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럼 오늘 하루만 매수하고 말 거예요? 오늘도 사고 내일 상황 보다가 빠지면 내일 또 사고, 내일 모레 또 사고, 그죠? 좋으면은 계속 사지 않겠습니까? 꾸준히. 그래서 연속성이 중요한 거예요. 반대로 안 좋아. 안 좋으면은 하루 만에 내가 가진 물량을 다 팔면은 나도 손해니까. 왜냐면 주가가 급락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며칠, 며칠 동안 나누어서 꾸준히 파는 거예요. 연속성. 그죠? 그래서 수급은 우리가 수급을 분석을 할 적에는 항상 연속성을 염두에 두고서 지켜봐야 된다. 네. 지금 이제 코스닥은 뭐 계속 연속적으로 매도를 하는 모습이고, 코스피도 근데 최근에 보시면 지난 사월 이십육일 이후로 삼 일 연속 매도를 했던 적이 없어요. 처음으로 지금 삼 일 연속 매도가 나온 거예요. 그쵸? 네. 그러니까 수급상 봤을 적에 좋은 흐름은 아닌 거죠. 어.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보게 되면, 자, <clears throat> 차트를 보면요. 코스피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어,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오월 십오일 날, 음? 오월 십오일 날 코스피 외국인들 대량 매도세가 고점, 음, 코스피 고점에서 외국인 대량 매도세가 부정적이다. 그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오월 십오일. 오월 십오일이면은 어, 다른 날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십사일 날, 어, 십사일 수급을 두고서 말씀드렸던 건데, 십사일 수급이 아니라 어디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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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 이때가 언제냐면, 이날이네요, 이날. 요거, 요거. 오월 십칠일, 아닌데? 어, 어디 있지? 이상하다, 차트가. 잠시만요. 뭐가 좀 이상한데? 코스피 맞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차트가 뭔가 좀 이상한데? 아, 이거 맞는데요. 그죠? 네. 아, 제가 날짜를 잘못 적은 거구나. 아, 날짜 잘못 적은 거네요, 날짜를. 네, 이거 맞아요. 요거, 요거 오월 십칠일가 맞아요. 어. 제가 날짜를 잘못 적은 거였어. 음, 음, 오월 십칠일. 요거 이제 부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뭐, 평소 매수세에 비하면 되게 대량으로 매도가 났던 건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네, 대량으로 나왔던 건 아닌데, 어, 이게 지금 오월 십칠일 날 보면 이천사백억으로 나오죠. 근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잘못됐던 거라기보다는 실제로는 얼마다? 오천구백억이다. 그날. 이천억 아닙니다. 이날, 이날 잡혔던 수급이 이천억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이제 그때 장후 대량 매도라든지 블락딜 같은 수급의 영향으로 어, 이천억대로 나오는 것 뿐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때 오천구백억대 대량 매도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거 나오고 나서 이거 부정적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죠. 네, 그죠. 그래서 그러고 나서 제가 그 당시 코멘트 해드렸던 게 뭐냐면, 이런 대량 매도세가 나오고 나면 반드시 이십일선 지지 여부 체크해야 된다. 음. 정말 이게, 어, 이 외국인들이 정말 탈출하기 위한 그런 매도세였었다라면은 이십일선을 쉽게 이탈을 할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음, 그게 아니라면은, 어, 이십일선을 쉽게 깨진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예. 참고로 지난 삼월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대량 매도세가 한번 나왔어요. 그죠? 나오고 나서 이십일선을 깬 듯 했습니다만은 바로 지지를 받았죠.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갔단 말이죠. 그쵸, 여러분? 예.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어, 그때와 비슷한, 음, 분석을 좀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올라갈만 했었는데, 올라갈만 했었었는데, 그 에이치엘비 시리즈, 어, 에이치엘비 하한가 이슈로 또 급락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수급을 보게 되면 얘는 코스피는 물론 삼 일 연속 매도는 똑같은데, 네, 아직까지 매도세가 좀 진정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코스닥은 지금 이틀 연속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네, 이번 코스닥을 보자. 음, 보시면은 일단은 수급상은 어떻습니까? 나쁘진 않아요. 왜? 왜 나쁘지 않느냐? 자, 매수가 줄어들다가 늘어난 것도 긍정적이고, 자, 매도가 줄어들다가 다시 매도가 늘어나서 부정적이었는데 최근에 다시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은 좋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나마 매수는 늘면 좋고 매도는 줄면 좋은 겁니다. 당연하죠. 그죠, 여러분? 네, 매도세가 늘어나는 건 좋지 못해요. 어. 예를 들면 이 고점이죠. 고점에서 보시면 여기서 매도가 늘죠. 여기서 이 구라지 매도가 늘잖아요. 지수 추가량 나왔죠. 그죠, 여러분들? 네. 여기서도 갑자기 매도가 줄다가 주는 거 좋죠. 갑자기 확 늘었거든요. 그 이후부터 계단식으로 쭉 빠졌어요. 어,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수급의 추세를 반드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영상에서 수급을 분석을 해드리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음, 수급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반드시. 음. 자, 요건 뭐 이미 지나갔고, 어, 야, 이건 관련 내용이 아니죠? 네. 음. 잠시만요. 음. 네. 아스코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습니다. 어, 오월 삼십일일부터 있는 거라서, 어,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일부 좀 관심을 가져줄 필요가 있어요. 음, 관련 기업들, 에이치엘비는 뭐 지금 나가리가 됐고, 나머지 기업들, 그죠? 뭐 리가켐, 에이비엘 등등, 지아이이노베이트 등등, 이런 종목들 현재 차트도 괜찮아요. 예. 차트도 제가 쭉 봤는데 전체적으로는 차트가 양호한 편이다. 아, 모멘텀도 있으니까. 자, 여기 제가 적어놨습니다. History does not repeat itself, but does it, 아, but it does rhyme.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거 누가 썼, 누가 말한 거예요, 여러분들? 마크 트웨인입니다, 이거. 예. 역사는 그대로, 그러니까 똑같이 반복되진 않지만 그 라임은 반복이 된다. 그러니까 대충 뭐 방식, 패턴, 음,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똑같은 일이 똑같이 일어나는 건 쉽지 않지만 대충 그런 스타일, 패턴이 반복된다. 대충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어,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해서 에이치엘비 보안 요구 이슈로 그 그룹주들이 하한가를 갔어요. 이 종목이 코스닥 사, 시총 사 위 종목이다 보니까, 어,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다 보니까 지수 자체가 흔들렸습니다. 급락을 해버렸죠. 그죠? 지수가 그냥 에이치엘비랑 관련이 없는 종목들까지 같이 무더기로 빠져버린 거예요. 네, 근데 과거에도 이와 비슷한 케이스가 있었다.
알아볼까요? 자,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이게 이천십팔 년도예요. 음, 아니, 이천십구 년도. 십구 년도에 완전 지수가 최저점을 기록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팔월 달이죠. 네, 이때 팔월 육일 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음, 그때 뉴스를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자, 우선은 팔월 초 오일 날, 팔월 오일 날 코스닥이 칠 점 오 퍼센트, 다음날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급락을 했어요. 물론 저 때는 복합적인 악재가 있었어요. 뭐 미중 무역전쟁도 진행 중이었고, 음, 일본과의 관계도 좋지 않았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을 때였습니다. 아, 투자 심리가 안 그래도 최악이었을 때예요. 다른 나라들 증시는 좋았는데, 아, 우리나라만 정말 너무나 분위기가 안 좋았던, 음, 정말 끔찍했었던 때거든요. 예. 아무튼 근데 이렇게 된 이유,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제약바이오 시총 상위 종목이었던 신라젠이, 네, 미국의 디엠씨에서 팩사백 임상 삼 상 중단 권고, 음, 중단 권고 뉴스가 나왔던 거죠. 큰 악재가 나왔던 거예요. 네. 예견된 실패란 지적도 그 당시 이제 뉴스입니다. 신약가치 인정 못 받은 것 등등. 어, 그죠? 중단 권고, 주가 폭락. 그래서 이 종목이 급락을 하면서 코스닥 지수 자체가 아예 그냥 떡실신이 돼버린 거죠. 근데 이때가 돌이켜보면 이때가 최저점이었다. V자 반등 나왔죠. 그죠, 여러분? 네. 물론 이제 이때의 지수의 어떤 기술적인 특징과, 어, 지금 지수 특징은 달라요. 어, 이때는 완전 초과, 초과매도권이었습니다. 비이성 과매도권이었고 지금은 그런 건 아니에요. 단지 그냥 이슈가 비슷해서, 어, 비슷해서 제가 한번 가지고 나와 본 겁니다. 비교해보자. 그때는 아예 그냥 중단 권고입니다. 야, 니네 안 돼. 어, 니 할 필요 없어. 그럼 지금은 뭐예요? 어, 수정 요구거든요. 보완, 보완자료 제출해 이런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때랑은, 그때보다는 조금 가벼운, 그때보다는, 어, 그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악재, 악재는 악재가 맞는데, 기대감이 컸었으니까 악재는 맞는데 그때랑은 비교하기 좀 애매하다. 그래서 아무튼 그때도 지수가 반등이 나왔었었는데 이번에도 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참고하시고. 자, 공매도 재개 논의 시동. 어, 공매도 금지가 작, 작년 십일월 달에 있었어요. 네. 십일월 달 공매도 금지, 이, 금지 후, 어, 지수는 급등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작년 십일월 달이면 요때입니다. 그죠? 공매도 금지 하고 나서 이제 주가 초급등이 나왔어요. 그때 특히나 이때. 기억나시죠? 근데 잘 모르는 개미들은 야씨 역시 봐봐, 공매도를, 어, 금지하니까 지수가 올라가잖아. 어, 공매도는 역시나 하면 안 되는 거야. 다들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그죠? 하지만 공교롭게도 그때는 전 세계 증시가 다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올 때였었어요. 예. 그죠? 작년 십일월 때 미, 나스닥 보세요. 나스닥도 쭉쭉쭉 올라가죠. 어, 우리나라 공매도 금지랑 나스닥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무 상관없잖아요. 자, 일본 볼까요? 일본도 마찬가지 그때부터 계속 올라갔어요. 음, 그죠? 계속 올라가죠. 지금 보세요. 네. 계속 올라가잖아요. 지금도, 지금도 살아있잖아요. 예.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대만 볼까요? 대만? 마찬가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신고가고요. 그럼 공매도를 금지한 한국 증시는 왜 못 가고 있는 거야 지금? 그 당시에는 공매도 때문에 뭐 살짝 반짝 그 이슈가 있긴 해서 살짝 올라간 건 있었습니다만은 전 세계가 다 올라갈 때였었고 지금 왜 못 가는 겁니까 대체 여러분? 음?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거든요. 공매도 금지한다고 해서 증시가 가는 게 아니에요. 올라갈 종목이면 공매도가 많아도 올라가고요. 네, 떨어질 종목이면요 공매도가 없어도 떨어져요. 그냥 공매도 탓을 하고 싶은 거죠. 우리 개인 투자자들 반성해야 됩니다. 예. 공매도 탓을 하고 싶은 거지. 공매도 때, 물론 이제 정말 악의적인 공매도 세력들도 있어요. 음? 걔네가 숏을 쳐, 숏, 숏 잡아놓고서 숏은 이제 공매도는 참고로 여러분들 어, 이자가 나와요. 보유 기간에만큼 이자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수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만큼 이자 부담도 커지겠죠. 그래서 공매도, 악질적인 공매도 세력의 경우에는 어떻게든 안 좋은, 악의적으로 안 좋은 루머 같은 것들을 퍼뜨려서 찌라시 등을 통해서 실제로 있어요. 퍼뜨려가지고 주가를 좀 급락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근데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은 없어져야죠. 어. 어떤 법이라든지 제도가 정해져 있을 때 그 안에서 걸리지 않게끔 해가지고 악용하는 무리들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어디든지, 그죠? 예. 공매도 세, 세력들 중에서 나쁜 놈들이 있는 건데, 어. 아무튼 그런 것들은 없어져야 되는, 없어져야 되는 게 맞지만, 맞지만, 그렇다고 공매도 기능 자체가, 공매도 제도 자체 때, 요것 때문에 지수, 지수가 빠지는 건 아니다. 아셨죠, 여러분? 음. 참고하세요. 어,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때까지 일 분기 이제 미국 기업들 대부분 실적 발표가 됐는데, 지금까지 구십삼 퍼센트 정도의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됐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다 양호했어요. 과거 오 년 평균과 비교했을 적에는 컨센 상회한 기업들이 칠십팔 퍼센트 양호하죠. 예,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컨센 하회가 과거 오 년 평균보다 더 떨어집니다. 아, 다음 분기 가이던스 제시하는 것도 보시면 작년 과거 오 년 평균은 오십구 퍼센트 정도가 부정적이었는데 이번에도 오십구 퍼센트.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무난하면서도 양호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제가 지난번에 이때 이날이죠. 일봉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 월봉 볼린저 밴드 상단이기 때문에, 어, 다소 탄력이 둔화가 될 수 있다. 음, 밀릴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밀렸어요. 그죠? 역시나 밀렸고, 말씀드린 대로, 어, 이십일선 지지 테스트 중요합니다. 이십일선 지지 여부가 중요하겠고, 현재 보시게 되면 여기 이 선 보이시죠? 선. 이 선에서 지금 여기서 지지 테스트, 어, 지지 테스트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지지를 받는 게 좋겠죠? 그죠? 예. 탄력이 둔화되고 있습니다만은 이십일 이평선 부근 지지에만 성공한다면 추가, 그러니까 여기 눌림목에 따른 반등, N자형 반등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딱 제가 무료 카톡방에도 올려드렸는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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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딱 지금 추세선 하단부에서 아래꼬리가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기다 볼린저 밴드 하단이기도 한데요. 부근이죠. 어, 여기서 이제 일단 지지받고 있는데 만약에 강한 양봉 하나 딱 나와주면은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죠, 여러분? 왜냐면 여기서 지지받고 급등, 지지받고 급등, 지지받고 급등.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서 중요한 건 양봉 하나. 네, 양봉 나오고 잘 봐요. 특징이 있어요. 자, 여기서 양봉 나오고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양봉 나오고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그 장대 양봉 나왔다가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이번에도 아마 양봉 나오게 되면 원웨이로 올라가기보다는 한번 눌렸다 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일단은 강한 양봉 하나는 필수였다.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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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그래서 강한 양봉 하나 나와주면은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분석을 한 겁니다. 네. 자, 미증시 분석. 오랜만에 이제, 어, 이 Fear and Greed Index가 어, 그리드 중간 정도까지 올라왔네요. 네, 투자, 투자 심리가 많이 개선되었다라는 뜻이죠. 십 년물 국채금리도 아직까지, 어, 어느, 어느 정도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드워치상에서의, 어, 금리나 컨센서스는 아직 동일합니다. 어, 삼 회, 삼 회로 만들면서 지난 삼, 사월까지, 그죠? 삼, 사월 초중반까지 좋은 흐름을 보였고, 사월달, 어, 중순 정도 전후로 해서 매크로가 급격하게 악화되면서 컨센서스가 일 회로, 그러니까 악화됐다라는 게 경제가 안 좋아진 게 아니라 경제가 너무 좋아서, 그죠? 경제 지표도 좋고 연준위원들도 막, 어, 경제 너무 좋다, 금리 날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음, 컨센서스가 일 회로 줄어들었다가 최근 이제 오월 들어가지고 다시 이 회로 올라간 상황인 거죠. 네, 참고하시고. 자, 이번 주 보시면, 이번 주 뭐 주요 어떤 이벤트들 보면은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면요. 끝나면은 연준 위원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연설을 해요. 어, 그죠? 그런 거밖에 없, 뭐 그런 거 말고는 없습니다. 특별한 거 이번 주에는. 그나마 볼만한 건 뭐냐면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 요거 제조업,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 구매관리자 지수 체크해줘야 되고요. 네. 요건 중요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인플레이션 기대치, 기대 인플레이션 요것도 중요합니다. 음. 무조건 인플레이션 들어가면은 일단 관심 있게 봐야 돼요. 그리고 요건 이제, 어, 다음 주에 나올 거죠. 어, 피씨이 저번에 설명드렸습니다만 요거는 컨센서스가 일단 낮게 잡힐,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낮게 나올 확률이 높다. 어, 제가 저번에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죠? 예, 관련 내용은, 어, 시간 관계상 그 이전 영상, 네, 못 보셨다라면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가볍게 말씀드리면 피씨이는, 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다음에 나오는 지표다 보니까 씨피아이와 피피아이의 값을 막 대입해 보면은 어느 정도 추론이 가능하다. 그래서 앞에 이 두 지표보다는 컨센서스 부합, 적중할 확률이 높은 편이에요. 상당히. 네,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지금 이제 몇몇, 어, 피비드 이 운용사들에서 예측치가 나왔는데 그게 그 값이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아직 다 나온 건 아닙니다. 음, 다 나오면 나중에 또 업데이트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긍정적이다. 그럼 이제 피씨이가 잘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 지수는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제가 좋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죠. 목요일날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 어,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전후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 이 또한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매크로가 이제 안 좋아지다가 조금 이제 중립으로 변했죠. 음. 자, 미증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뭐 시황 많이 맞췄습니다. 그죠? 대부분 퍼펙트하게 맞췄는데 삼월 short view 맞췄고, 삼월달에 올라갈 때마다 제가 숏숏 그랬거든요. 그리고 사월달도 숏이다. 결국 급락을 했고, 육십일 선 이탈도 맞췄고, 백이십일 선 이탈했을 때, 어, 급반등 나온다. 이것도 맞췄고, 네, 이십일 선도 돌파할 거다. 맞췄고, 오월달은 원래 제가 short view였어요. Short view였는데, 어, 나스닥이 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어, 그 모습을 알고리즘화해서 사례 분석을 해보니까, 어, 이거는 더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은 거야. 그래서 long view로 바꿨죠, 제가. 그죠? 네, long view로 바꿨죠. 그리고 사월 씨피아이 발표하고 나서도 제가 전고점 돌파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 또한 적중을 했고, 그래서 지금, 어, 적중률이 매우 높다. 음, 그러니까 이제 해외 선물에서도 꾸준하게, 어, 큰 데미지 없이 이렇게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해외 선물. 해외 선물은 결국 방향성 맞추기 게임이다. 음, 차트 분석도 중요합니다. 근데 매크로, 이 시황도 꼭 봐줘야 돼요. 시황도 보면서 매크로도 보면서 차트 분석을 함께 해주면은 당연히 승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음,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 네, 반드시 필요하다, 매크로 분석이. 자, 여기도 적어놨습니다. 기존에는 월 반등이 short view였다. 하지만 이걸 관망으로 바꿨고, 제가 단기적으로는 long view로 바꾼 상황입니다. 그죠? 네. 이건 뭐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조금 그냥 지우고. 음. 요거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스닥을 제가 단기적으로 long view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요거 엔비디아 호실적 기대감 있고, 이번 주, 다음 주에 피씨이 기대감 있고, 유월 달부터는 큐티 테이퍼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유동성 증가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그죠? 미국 재무부가 삼 분기, 삼 분기 이제 칠, 칠월 달부터죠. T-bill 순발행이 됩니다. 이 또한 유동성 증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것이고, 오월 달에는 금리나, 아, 오월 달이 아니죠. 구월 달, 현재는 이제 컨센서스는 구월인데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어, 숫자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금리나 기대감 유하다라는 거죠. 네, 현재는 이 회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의미 있는 것이 컨센서스 삼 회일 때 원래 이제 삼, 사월 달 상승이, 삼, 사월 달 상승이 컨센서스 삼 회일 때였었어요. 그러다가 사 회, 사월 달에 급락을 했죠. 사월에 급락을 했고 이제 오월 달에 다시 지금 신고가가 나온 상황인데, 재밌는 것은, 어, 지금 컨센서스는 삼 회에서 이 회로 줄어들었는데 주가는 지금 전고점을 넘겼다는 거예요. 즉 그 말은 뭐다? 시장의 눈높이가 낮아졌다. 이 정도도 지금 용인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죠, 여러분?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 좀 긍정적으로 봤어요. 긍정적으로 봤고, 음, 여기 보시면은 추세선을 양, 음, 음, 양으로 돌파했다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 잠깐 보시면은, 자, 여기 빨간색 선이 있어요. 빨간색, 그죠? 보이시죠? 이거 빨간색. 빨간색 추세선. 이게 뭐냐면, 작년의 고점. 음, 여러분. 작년의 고점을, 작년의 고점을, 아니, 뭐야, 왜 안 돼. 작년의 고점부터 이은 거예요. 자, 보십시오. 그죠? 작년의 고점과 올해 삼월 달의 고점을 이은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랬더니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지금? 보십시오. 빨간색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작년의 고점과 이 고점과 이 고점을 이었어요. 딱 이었더니 돌파했다가 이틀 연속 살짝 지지, 그 지지 테스트 나오고 다시 양봉 나오면서 멋지게 돌파를 해준 겁니다. 그죠? 의미 있는 이, 이 추세선이잖아요. 작년 고점부터 올해 최고점을 이은 거니까. 음, 근데 이거를 양, 음, 음, 양으로 돌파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다른 추세선도 있어요. 음, 이번에는 이 두 개를 이었어요. 이 두 개의 최고점을 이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이었어요. 이게, 이건 녹색입니다. 녹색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딱 최고점 딱 걸립니다. 밀려야 될 자리에서 딱 빠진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어제 어떻게 됐어요? 여기를 또 한번 건드립니다. 음. 건드렸다고 어떻게 했어요? 살짝 빠지면서 마감했죠. 많이 빠진 건 아니고 살짝. 어. 돌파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돌파는 살짝 못했어요. 음, 그래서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 살짝 음봉이, 그죠? 네, 살짝 쉬어가는 움직임, 어제 나왔던 양봉이 제법 두꺼웠잖아요. 두꺼웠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또 지지 테스트 한다라는 명분으로 해서 살짝 쉬어갈 수는 있다. 네. 하지만 어, 제한적인 조정이 나와준다라면, 크게 빠지지 않는다라면은 어찌됐건 지금 이걸 밟고 있기 때문에 양, 음, 음, 양을 밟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고점이라서 되게 부담스러워요. 되게 부담스럽고 되게 조심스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여지는 어떤 차트 흐름이 아직까지는 양호해 보인다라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여, 여전히 조심스럽지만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염두에 두자. 아, 어디까지 올라갈지 저도 잘, 잘은 모르겠는데 올라가면서 이제 캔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음. 그래서 저는 오월 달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long view. 네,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중기 관점의 view는 주봉이 어떻게 메이드가 되는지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주 전후로 주봉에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거나 혹은 장대 음봉으로 메이드가 되게 되면 매우 매우 부정적으로 볼 수 있다. 제가 지금 이제 좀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형광색 패턴, 형광색 시그널, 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형광색 시그널, 이건 이제 나스닥 주봉 패턴을 제가 어, 시그널을 만든 건데, 형광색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 주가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 근처까지 가면 찍고 내려오더라. 그러니까 조정을 받긴 받더라도 근처까지 가면 일단 찍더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찍더라. 근처까지 못 가고 빠지는 것들은 제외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뜨긴 떴는데 근처까지 못 갔잖아요. 이런 건 제외하고. 근데 지금은 근처까지 갔다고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형광색이 나오고서 지금 볼뱅 근처까지 왔다라는 거는, 이거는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찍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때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떴죠. 뜨고 볼뱅 근처까지 갔죠. 갔다가 찍은 거, 찍어버린 거예요. 돌파해버린 거죠. 예. 그죠. 그래서 이 형광색을 만들고서 지금 이렇게까지, 어, 주가가 상당히 비성과열이지만은 볼뱅 근처까지 왔다라는 거는 찍고, 그러니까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일단은 찍으려고 하는 그런 심산일 수 있다. 음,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너무 부담스러운 과열이지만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음. 주식은 결국 뭐다? 확률 게임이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